오늘부터 함께 나눌 말씀은 한국교회의 처음 역사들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기독교의 역사, 교회의 역사가 일반 역사와 다른 점이 있어요. 똑같이 과거에 있었던 일이지만 기독교의 역사는 두 가지의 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독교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때 이렇게 일하셨구나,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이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교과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기독교의 역사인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알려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게 바로 기독교의 역사라는 것이죠. 오늘부터 함께 나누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고 원래 영상 퀴즈를, 말씀 퀴즈를 풀었었는데 두 줄 정도 느낀 점을 기록하도록 할게요. 이 시간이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두 줄 정도 너무 성의 없게 쓰지 말고요. 우리 친구들 조금 더 생각해보고 마음을 담아서 두 줄 정도의 느낀 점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목은요, 고려문을 통해 열린 전도의 문이라는 제목이에요. 1874년 스코틀랜드에서 오신 존 로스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중국 만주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계셨어요. 지금 중국에 있는 땅인데요. 고려문이라는 작은 마을에 가셨을 때 조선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이 서로 무역을 하는 걸 보게 되었던 거예요. 처음으로 조선 사람이 조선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조선이라는 곳을 알게 되었고 조선 땅이 어떤 곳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죠. 로스 선교사님은요, 그 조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복음을 아무리 전해도, 예수님을 전해도 전혀 반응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선교사님이 입고 있던 외국 이 옷감들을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왜냐, 그 사람들은 장사꾼이었거든요. 예수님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이 생각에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선교사님이 전하는 복음보다는 선교사님이 입고 있는 옷에 더 관심이 많았어요. 자, 그래서 그 장사꾼들의 마음을 얻고자 이 선교사님이 했던 것은 공짜로 선물을 나눠주는 거였어요. 두 가지 선물이었습니다. 첫 번째, 한문 성경책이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성경책 나눠준다고 하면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그렇게 막 관심을 갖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 뭐 성경을 떠나서 책이었잖아요. 책. 책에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물건 하나를 같이 더 주는 거예요. 바로 양초였어요. 양초.
지금은 우리 양초 쓰진 않지만, <laughs> 잘 쓰진 않지만 당시만 해도 양초가 너무 신기한 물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양초와 한문 성경책을 선물로 주면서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로스 선교사님에게서 양초와 한문 성경책을 받았던 의주에 사는 백씨 아저씨가 있었어요. 이 백씨 아저씨는 선교사님으로부터 양초와 한문 성경책을 받고 자기 고향 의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갔을 때 책을 좋아했던, 관심이 많았던 아들에게 이 한문 성경책을 주었던 거예요. 아들은 처음 보는 책이니까요, 너무너무 신기하고 새로워서 관심을 갖고 보기 시작했어요. 자, 근데 이 말씀이 보면 볼수록 몰입되게 되는 거예요. 빠져들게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혼자 보기 아까워서 친구들을 모으기 시작했고, 성경을 비롯한 성경과 관련된 몰래 몰래 들여온 책들을 하나하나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그때 로스 선교사님은 성경을 한국말로 번역하는 일 때문에 자기 나라로 잠깐 가 있었던 상태고요. 맥킨타이어라는 선교사님이 그 만주 땅에 계실 때였어요. 맥킨타이어 선교사님이 대신해서 선교일을 감당하고 계실 때였습니다. 어느 날 의주에서요, 백홍준이라는 이름을 가진 20대 청년이 선교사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다짜고짜 저에게 세례를 좀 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 백홍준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만주 땅까지 와서 세례를 받고자 했을까요? 자, 그것은 바로 로스 선교사님을 통해 받았던 그 한문 성경 때문이었어요. 자, 선교사님에게 한문 성경과 양초를 받았던 한 사람이 있었죠. 바로 의주에 사는 백씨 아저씨. 그 백씨 아저씨의 아들인 백홍준 씨가 성경을 읽고 3년이 지난 후에 선교사님을 찾아와 세례를 받고 싶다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1879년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세례를 받는 사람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었어요. 자, 과연 로스 선교사님이, 맥킨타이어 선교사님이 양초와 함께 전했던 그 한문 성경을 통하여서 이렇게 세례 교인이 생길 것이라는 걸 기대나 했을까요? 상상이나 했을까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는 것밖에 우리는 설명할 수 없을 거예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경로를 통하여서 복음이 들어가게 되었고 그 복음이 열매를 맺게 되었던 것이죠. 한마디로 전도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사도 바울의 평생의 기도 제목이기도 했어요. 골로새서 4장 3절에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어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사도 바울이 항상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했을 거예요. 자기는 이것 때문에 전도할 문이 열리지 않아서 지금 매임을 당하고 있다라고까지 말하고 있거든요. 로스 선교사님이 갔던 그 고려문을 통하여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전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요, 하나님이 열어주신 전도의 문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경로를 통해서 전도의 문을, 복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선생님들, 이런 하나님이 믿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교회가 많이 정말 비판을 받고 비난을 받는 이 상황이에요. 하지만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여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계속해서 전도를 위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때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그 문을 열기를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이죠. 로스 선교사님의 그 한문 성경을 통해 세례를 받게 됐던 백홍준 씨의 이야기처럼 전도의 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